아, 이렇게, 이게 밖에서 보는 것보다 들어가면 또 훨씬 크다니까요. 이 밖에서 보는 거 있잖아요. 밖에서 봐도 이렇게 넓, 이렇게 쫙 펼쳐져 있잖아. 이게 깊이가 또 장난 아니야. 들어가면은 깊숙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굉장히 커요. 자, 이게 우리 평면 보셨죠? 단면 보셨죠? 옆으로 보는 모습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는 것보다 이게 깊이 또 들어간다고. 아, 이게, 이게 담이구나. 이게 담벼락이네. 이, 이 조경이 담벼락이야. 네. 앞에서 보시는 것보다 깊숙하다는 점. 그래서 겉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크다. 밖에서 봤을 때는 구멍가게네, 조그만 가게네. 들어가면은 깊숙함이 생각보다 훨씬 크다 라는 점입니다. 깊죠? 좀 깊숙하죠? 뒤로 가라지 차고가 있고, 네, 코나.